시편 57편 1절에서 11절 말씀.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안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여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 오늘은 시편 57편 1절에서 11절입니다. 제목은 나의 피난처 되신 하나님을 내가 사랑하나이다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무엇을 확인하게 되냐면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을 확인하는 내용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인자, 진리. 자, 인자는 무엇입니까? 바로 사랑입니다. 자비예요. 진리는 진리예요. 신실하심이에요. Truth, faithfulness예요. 자, 그렇다면 이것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인자는 바로 하나님의 구원으로 나타나고 하나님의 진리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나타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계속돼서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강조하는 부분이에요. 자, 1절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은혜는 무엇에 대한 은혜예요? 바로 구원에 대한 은혜예요.
이 은혜를 어떻게 베푸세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뒤에서 보게 되지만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는 동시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 그의 공의로 우리를 공격하는 자들을, 우리의 원수들을, 대적들을 심판하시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은혜 가운데서 경험하게 되는 것은 항상 이 쌍방적인 것이 다 경험된다는 것입니다. 구원과 심판. 자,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내가 지금 진령과 진정으로 나아가서 내가 의지해야 될 분이 누구심을 고백하냐면 바로 하나님이심을, 나의 주 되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그늘 아래에서만이 이 재앙에서 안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서 나는 무엇이라고 주님을 고백하십니까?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사오니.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지존하신 분이세요. 우리 하나님보다 더 존귀하고 높으신 분은 없어요. 그보다 더 능력 있는 분도 없어요. 그보다 더 찬양받기에 합당한 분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이라고 부르짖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은 무엇하세요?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입니다. 이 모든 것은 뭐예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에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창세 전부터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안에서 기업을 얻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영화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계획이에요. 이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 하나님은 지존하신 하나님이시면서 나를 위한 모든 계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세요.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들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그가 하늘에서 무엇을 보내요? 바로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를 우리에게 보내요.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심판하심을, 그 공의를 우리에게 보이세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내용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 약속의 성취로 경험하게 하신 내용들이에요. 자, 4절을 봅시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내 현재 모습은 어때요? 사자들 가운데 있는 것이고 나를 불로 태우는 자들에게 둘러싸여 있어요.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 그들의 있는 창과 화살이요. 그래서 그들이 얘기하는 모든 것을 창과 화살로 나에게 다가오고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이에요. 나를 쌀고 찌르고 쪼개는 것들이에요. 이런 가운데에서도 나는 그들의 창과 화살, 그들의 칼, 그들의 사자 같은, 그들의 불길 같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바라봐요? 바로 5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바라봐요.
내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무엇만 보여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는 하나님의 영광만 보여요. 세계 가운데 존귀하신 지존하신 하나님만 보여요. 이것이 바로 경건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이에요. 이것이 바로 영적 통찰력이에요. 우리가 누구를 볼 수 있어야 돼요? 지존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볼 수 있어야 돼요. 그의 영광을 볼 수 있어야 돼요. 그의 영광으로 우리를 인도하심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깊으신 뜻이 있음을 볼 줄 알아야 돼요. 6절을 봅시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셀라. 자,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모습이, 하나님의 구원의 모습이 올 때 많이 드러나는 모습이 뭐예요? 구약 성경에서 계속 반복해서 드러나는 내용 중에 바로 이 내용이 있어요. 그들이 우리를 치려고 준비했던 그 함정에 그들 스스로가 빠지는 거예요. 이 내용은 성경에 굉장히 자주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과 심판이 동시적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7절을 봅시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지금 현재 나는 여전히 고난 가운데 있어요. 불길 가운데 있어요. 사자들 틈바구니에 있어요. 창과 화살과 칼들이 난무하는 곳이 있어요. 그러나 내 마음이 확정되었어요. 내 마음이 오직 한 군데만 봐요. 내 영혼이 오직 한 군데만 봐요. 누구를 보는 거예요? 나의 주 그리스도, 나의 구원자 되신 하나님만 봐요. 그래서 내 일은 지금 싸우고 다투고 그들에게 원수 갚기 위해서 그들을 어떻게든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입술에 노래가 나오고 내 입술에 찬양이 나와요. 내 영광아 깰지어다. 이 내용은 더 놀랐습니다. 내 영광이 뭘까요? 내 영광이 뭘까요? 내가 스스로 영광스러울 수 있나요? 내가 스스로 영광스러울 수 없어요. 그렇다면 내 영광이란 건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이에요. 그런데 내가 받은 이 영광으로 무엇하고 싶어요? 비파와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내가 새벽을 깨워서 비파와 수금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길 원해요. 즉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모든 달란트, 모든 능력, 모든 은혜, 이것이 내 영광이고 이것으로 나는 무엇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내 마음이 바로 이 일 하는데 확정된 거예요. 나에게 주신 능력으로, 나에게 주신 달란트로, 나에게 주신 재능으로 내 원수 갚는 데 쓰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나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성도의 삶입니다. 이것이 세상이 감당하지 못했던 믿음의 삶이에요. 주여, 내가 만민 중에 주께 감사하며 문 나라 중에 주를 찬송하리로다. 이제 나는 뭐 하는 사람이 됐어요? 만민 중에, 문 나라 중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대표 주자가 됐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대표적인 사람이 됐어요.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주의 사랑은 커서, 주의 자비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그의 신실하심은, 그의 다스리심은, 그의 공의는 궁창에 이르른다는 거예요. 이 통치 안에서 벗어나는 인생은 없어요. 벗어나는 존재는 없어요. 벗어나는 시간, 벗어나는 공간은 없어요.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내 삶의 목적, 내 삶의 의미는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하게 하는 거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환난 가운데 찬양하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삶이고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본문 묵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믿음의 성도들은 환난 날에 무엇을 하게 되나요? 하나님께 부르짖게 돼요. 하나님께 피하게 돼요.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를 경험하게 돼요. 세상의 흉포함이 우리를 둘러싼 상황에도 우리는 무엇 하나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일을 하길 원해요. 우리가 그들을 싸워서 그들을 이기길 원치 않아요. 잘못 싸우면 내가 오히려 죄를 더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집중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에 집중하겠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무엇을 경험하게 되나요? 그때 하나님께서 싸우세요. 하나님께서 통치하세요. 그래서 그들이 우리를 위해 팠던 웅덩이에 스스로 빠지게 돼요. 하나님의 심판은 정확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은 확정돼요. 우리의 마음이 이미 확정되었어요. 우리에게 주신 시간과 재능과 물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영광의 분깃을 가지고 우리는 무엇해요? 새벽을 깨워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께 영광 돌려요. 그리고 우리가 이 찬양의 지휘자가 되는 거예요. 이 찬양의 솔리스트가 되어서 정말 이 찬양을 이끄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삶을 사시는 우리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들 되셨으면 합니다. 자, 중심 사상을 봅시다. 시편 57편의 시제는 위기 중에 하나님께 피함이며 표제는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 햇에 맞춘 노래예요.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에 지은 시로 봅니다. 믹담시는 황금시 혹은 금원시이며 알다스 햇은 곡명으로 그곳에 맞춰 부른 노래란 뜻이에요. 그 뜻은 멸망시키지 마소서입니다. 이 시의 역사적 배경은 표제에 기록된 것과 같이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을 때입니다. 이 굴을 아둘람굴이나 엔게디굴일 것으로 보고 있어요. 바로 다윗은 이런 위기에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였고 후에 알다스의 곡에 맞추어 하나님께 찬양하는 대표 찬양곡이 되었습니다. 자, 중심 사상을 봅시다. 첫 번째, 성도는 하나님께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받는다는 거예요. 어느 시대나 모든 성도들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갑니다. 그리고 그 날개 그늘 아래 보호하심을 받으며 믿음으로 간구합니다. 그리하면 반드시 응답받고 거기서 구출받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일꾼이 돼요. 여러분들 기도는 무엇인가에서도 나왔던 것처럼 예레미야 33장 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반드시 응답하신다 그럽니다. 그리고 내가 알지 못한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이세요. 자, 두 번째입니다. 성도는 사자같이 악한 자들 중에 있으나 크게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주변의 사람들, 문화, 제도 등 모든 것은 우리 영혼의 사자같이 악하고 잔인한 것들입니다. 연약한 성도들은 그들에게 먹힐 듯하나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시니 오히려 그들이 멸망하는 것을 보게 돼요. 이런 역사는 계속 반복되므로 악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지 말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성도는 그 어떤 경우에도 이미 받은 은총과 영광을 기억할 때 찬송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을 중심으로 신구약 모든 성도들의 신앙의 내용은 이론이나 상상이 아니라 확실한 현실이었어요. 이때 찬양이 나오고 자신뿐 아니라 세계 만민들아 각종 악교로 하늘까지 이르도록 찬양하자고 외치게 돼요. 이는 다윗뿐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을 받게 되면 찬양하는 사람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살펴보기 정답 여러분들 카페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적용하기입니다. 우리는 삶 속에서 주의 인자하심과 진리가 가득함을 어떻게 확인하고 증거할 수 있습니까? 자, 인자는 무엇을 보여준다고요? 하나님의 사랑, 구원. 진리는 하나님의 공의, 심판을 가르쳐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얼마나 많이 경험해요. 하나님의 공의를 얼마나 자주 경험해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 우리가 간구했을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의 뜻과 계획과 언약대로 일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보지 못하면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바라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기초를 하나님의 말씀에 두고 하나님의 언약에 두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중심에 두었을 때, 그의 계획을 중심에 두었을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는 인자와 진리가 가득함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하든지 어떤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하는가가 굉장히 중요해요. 말씀을 기초로 한 기도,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인자와 진리를 확인하는 가장 좋은 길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이 내용대로 한번 기도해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이 시대에 우리가 힘써야 될 기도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가 무엇인지 드러내는데 내가 쓰임받게 해달라는 겁니다. 내가 쓰임받게 해달라는 거예요. 내가 이 찬양의 리더, 이 영광의 리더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선창자가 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힘써야 될 기도의 내용입니다. 우리를 사용하여 주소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여 주소서. 이 기도의 성취를 경험하시는 우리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들 되었으면 합니다. 말씀을 기초로 기도하기를 통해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말씀은 진리임을 고백합니다. 주의 뜻은 하늘에 가득 차고 이 뜻은 실패함이 없으며 가로막을 자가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의 공의는 커서 이 진리를 통해 반드시 나타남을 고백합니다. 동시에 우리를 향하신 인자하심은, 그 사랑은 너무나 놀라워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모든 죄에서 구원하시고 인도하시고 은혜를 더하심을 경험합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리가 얼마나 신실하게 이루어지는지 깨닫게 하여 주소서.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가 인간의 한계 속에서는 서로 상충되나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일하심 안에서는 얼마나 은혜롭게 진실하게 성취됨을 보게 하소서. 그리하여 온 나라 백성들이 세상의 어떤 사상도 이루지 못한 구원의 은혜를 이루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